네, 안녕하세요. 네, 에듀플렉스의 승승요정, 입시요정, 네, 공부요정 이승우입니다.
이승혁입니다.
저희가 부모님께 사전에 질문을 좀 받아서 그 중에 가장 많은 질문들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질문을 해결할 거냐면, 그 자기주도학습과 관련해서 엄마가 옆에서 지켜보고 계획도 같이 해야 하나요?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학습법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는 공부요정인 제가 좀 답변을 좀 많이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일단 자기주도학습이라고 하면 이게 우리 부모님이 그 정의부터 좀 제대로 알고 계셔야 돼요.
음,
자기주도학습이라고 하면 애들이 혼자 하는 걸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일단 알고 계셔야 돼요.
음,
왜냐면 이 자기주도학습도 일종의 교육의 한 방식이잖아요.
네.
그럼 교육이라는 건 항상 두 주체가 있죠.
네.
하나의 주체는 교육자, 또 하나는 학습자.
네. 네.
예, 그 두 주체가 항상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두 주체를 가지고 그 교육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또 나뉩니다. 첫 번째는 전통적인 수업의 방식의 학습.
네. 네. 전달하는.
그렇죠.
네.
그다음에 두 번째가 자기주도학습. 요 두 가지로 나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두 가지가 나뉘는 거기 때문에 그 두 주체는 그냥 엄연히 존재한다.
네. 네.
근데 자기주도학습은 아이들이 혼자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기주도학습은 부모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아, 네.
근데 단 그 두 주체의 관계가 다른 거예요.
네. 음.
전통적인 방식은 두 주체가 어떤 관계가 좀 많을까요?
왜 한쪽으로부터 다른 한쪽으로 이렇게 지식이 이전되는 이런 방식이죠.
그렇죠. 일방적인 방식, 그 다음에 수식적인 방식, 이런 방식, 이런 관계가 좀 더 있고요.
네네네. 음, 네. 음, 네.
자기주도학습은 두 주체가 약간 수평 관계, 그렇죠.
네.
그리고 쌍방향, 이런 쪽에 좀 다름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께서 지금 고민하시고 있는 거, 우리 옆에서 지켜봐 줘야 되냐?
네. 네.
맞습니다.
지켜봐야 돼요?
지켜봐야 됩니다.
저는 아까 이 질문을 봤을 때, 이걸 지켜보는 엄마들이 있나?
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지켜보는 정도가 중요한 거예요.
네. 어, 네.
영어에서도 see가 있고 see, watch가 있고요, 룩이 있어요.
예. 예. 예.
이 세 가지가 좀 다릅니다.
어, 예.
see는요, 시력이 있으면 그냥 보이는 거예요.
음, 네.
그냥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하든 놀든 아무런 판단하지 않아요.
네. 음, 네.
그냥 보는 게 see예요. 그리고 계속 지켜보는 거.
네.
지켜보고 감상하고 감정이입하는 게 watch예요.
아, 네.
영화를 감상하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막 이러면서 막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영화 끝나고 나면 막 뭔가 새로운 막 역량이 생긴 것처럼 막 워치를 하면 안 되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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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리 아이를 지켜볼 때 워치가 되면 안 됩니다.
아, 아이를. 네네. 아, 그 와치가 되다 보니까, 예, 그쵸.
감정이입이 들어가는 거죠. 네.
심지어는 아이 대신 공부도 하기도 하시던데.
그렇죠.
예.
부모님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차라리 내가 시험 봤으면 좋겠다.
그쵸. 예. 예. 아, 그게 와치의 결과군요.
답답하다. 그게 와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은 그렇다고 C를 해도 되냐?
아, 예. 예. 음,
안 되죠. C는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보는 거기 때문에 약간 방관에 가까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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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간 사이. 룩.
음, 음, 음,
룩은 잠깐 잠깐 봐주는 거예요. 언제? 아이가 뭔가 필요로 할 때.
예.
네. 뭔가 뭐 배고프다거나 아니면 뭔가 교재가 좀 더 필요하다거나 무슨 뭐 학원이나 과외 변경이 필요하다거나 뭔가 학습적인 뭔가 도움이 필요한 거를 딱 캐치해서 그거를 봐주는 게 그게 룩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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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켜보는 것까지 맞는데 어느 수준을 지켜볼 것이냐, 요게 중요하다.
네. 네. 음,
See와 워치 사이인 룩을 하셔라. 룩.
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요겁니다.
네. 저는 부모님이 이렇게 지켜보고 계셔야 된다는 게, 그럴 거면 이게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라 우리 주도 학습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이게 용어가 자기주도학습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방치를 하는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육의 두 주체는 항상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예. 네, 네, 그쵸. 예. 음, 예.
부모님 계셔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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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육자로서의 부모님이 우리 아이를 지원해주는 방식으로 계셔야 되는 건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공부하는지는 봐줘야죠.
음, 네.
관심을 갖고 격려해줄 거 있으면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렇게 하다가 좀 약간 좀 이게 부모님이 지켜봐주고 조력을 주는 어떤 한계에서 넘어갈 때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럴 때는 에듀플렉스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전문가의 손길을 좀 타면 좀 애들 좀 괜찮으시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일단 지켜봐주는 건 맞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계획도 같이 세워야 되냐 이런 거 있어요.
네. 네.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계획도 그 수준을 지켜주셔야 돼요.
음,
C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애들 보고 그냥 네가 알아서 짜.
네.
이게 돼요.
네.
짜왔네?
음, 음, 네.
있구나. 끝. 워치가 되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개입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죠.
음,
야, 너 계획 세웠는데 왜 안 지키냐? 그럼 애들은 이거 내가 계획 세운 거냐?
네. 그쵸. 엄마 계획이지.
엄마 계획 아니냐?
예, 예, 예.
야, 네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냐?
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했다는 건 동의했다는 거 아니야?
음, 음, 네.
아니, 무슨 말을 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말을 안 하는 거지.
네. 네, 네, 네.
이런 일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엄마가 도움을 준다고 도와줬지만 결과적으로는 파국에 이르는 어떤 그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계획도 룩을 지켜야 돼요.
음,
일단 아이한테 한번 세워봐라.
네.
그리고 어머님이 딱 보시고 좀 가이드 쳐줄 거 있으면 좀 쳐주고, 현실적으로 좀 우리 아이가 의욕을 앞서갖고 계획이 너무 빡빡하면 좀 줄여주고, 너무 또 헐렁하면 약간 좀 채워주고, 약간 이런 방식으로 계획을 같이 세워주면 굉장히 평화로운 집안 분위기가 될 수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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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도 부모님이 혼자 세우시기 어렵다.
네.
가까운 전문가의 손길을 찾아라. 예.
네.
에듀플렉스 아니더라도 그렇게 계획을 같이 플래닝 해주고 진행되는 걸 좀 점검해주고 이런 기관들이 요즘에 꽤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중에 에듀플렉스가 제일 좋습니다.
음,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일단 제가 여기까지 다 답변을 드렸어요.
네.
혹시, 예, 소장님, 네.
근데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학습을 하라고 그러면 이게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 중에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 모르는 아이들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시작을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네네. 일단은 계획 그러면 이제 방학 때, 초등학교 때 이런 동그란 거 계획 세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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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예.
동그란 계획, 뭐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까지, 뭐 기상, 뭐 씻고 아침 먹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계획 절대 세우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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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거는요, 월화수목 금토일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계획입니다.
예.
예.
음,
월화수목 금토일이 어떻게 그렇게 다 똑같을 수 있습니까?
아, 그러네요.
그거는 그냥 매일 똑같은, 진짜 정말 학교 안 다니고 그냥 정말 그냥 혼자 공부하는 사람들이나 필요하지, 초등학생한테 정말 맞지 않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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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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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는 그런 이 동그라미 그 일과표 있잖아요.
예. 예. 네. 네네.
그거를 방학 때만 그리라고 시켰네요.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어차피 안 되니까.
그렇죠. 안 되니까. 만약에 그걸 그대로 쓰실 거면 방학 때든 뭐 학기든 두세 가지 정도가 옵션이 있어야죠.
아, 네, 음, 네네, 네, 그러네요.
평일용, 뭐 토요일용, 뭐 일요일용, 뭐 이렇게 따로따로 나와야 돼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할 때는 그 주간 시간표라고 그래서 엑셀 형태의 칸을 만들죠.
네네, 네네, 아, 네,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월화수목 요일 쓰고 그다음에 시간 테이블 해서 거기에다가 뭐 몇 시까지 학교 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내 공부 시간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과목으로 할 건지 요렇게까지는 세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예. 그래서 계획 세우는 걸 전혀 모른다 그러면 그냥 동그란 거 그거 세우지 마시고요.
네, 예, 예, 네, 음, 음, 네,
이렇게 네모칸 있는 걸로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뭐 한 달짜리 세우는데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냥 일주일 단위로. 일주일 단위로 하고 루틴하게. 예를 들어서 뭐 수학 교재가 하나 선정이 됐어.
음, 네, 음, 음, 네, 음,
그러면 하루에 뭐 3페이지 푼다. 뭐 4페이지 푼다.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시작하시면 돼요. 아주 아주 기초적인 방식입니다.
네, 네,
지금 저도 초등학교 자녀가 있는데 그렇게 해요.
네, 음,
예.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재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럼 하루에 4페이지 무조건. 뭐 중간에 뭐 단원이 애매하게 끊겨도 상관이 없어요.
네, 음,
그냥 그렇게 해서 딱딱딱 끝나다가 이제 나중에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 좀 페이지가 아니라 단원별로 끊어가면서 이제 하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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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계획 세우는 것도 어려우면 어딜 찾아가라?
네, 아, 네, 네,
아, 에듀플렉스 찾아가라. 다 해결해 줍니다. 네. 또 혹시 또 뭐 궁금하신 게 있을까요? 또 우리 소장님도 자녀분들이 이제 다 졸업했나요?
네.
어떻게?
근데 이제 아직 지금 이제 막내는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예, 저희 아이는 이렇게 그 거의 무계획이 계획이에요.
아직 학교를 다니고 있고.
<laughs> 이렇게 일단 왜냐면 근데 그게 유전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제 성격도 그랬고, 근데 저도 이렇게 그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왜 저희가 이제 바짝 열심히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독서실을 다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네.
그럼 독서실을 등록해서 첫날을 거의 계획 세우는데 다 보내고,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그 계획하고 관계없이 그냥, 네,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관계없이 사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피를 이어받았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성적을 유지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음, 네.
예. 그럼 그 사람, 그 학생 스타일이기 때문에 존중해줘야죠.
음, 네, 네.
근데 <laughs> 성적이 안 나와.
네.
약간 좀 바꿀 필요는 있다.
그쵸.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기주도학습과 관련된 엄마가 옆에서 지켜보고 계획까지 해줘야 되냐, 이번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좀 요약해드리자면, 일단 자기주도학습은 부모님이 함께 지켜봐 주시는 게 맞다. 그런데 그 선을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다. 어느 선? See냐 워치, 그 사이에 있는 룩을 지켜주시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답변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걸 알고 싶다 그러시면 채널을 구독과 <laughs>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밑에 링크라던가 저희 에듀플렉스에 대한 링크라던가 연락처를 남겨드렸으니까 거기에다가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연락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에듀플렉스의 승승요정이었습니다. 입시요정, 네, 공부요정 이승우였습니다.
이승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